국방부 앞을 갔다 왔었고 거기에 나와 있던 중령이 한숨을 쉬고 들어갔습니다. 본인들도 저희들에게, 일반 우리 국민들에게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군인으로서. 하지만 그들도 먹고 살아야 될 한 가정의 가장일 테고 입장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국방부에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이 대한민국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언론에서는 전혀 다뤄주지 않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이라는 kbs와 엠비씨는 문재인 정권의 연이은 실정들을 왜 비중 있게 보고하고 보도하지 않는가? 이번에 모든 것이 사실로 드러난 북한산 석탄 밀반입 사건은 한국 정부가 국제사회의 약속을 스스로 어겼다는 점에서 중대한 사건입니다. 안보리 결의안을 북한산 광물의 수출이 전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 석탄 밀수도 우리 모두는 이해하기 힘든데 이번에는 석탄이 아니랍니다. 자한당 정양석 의원이 문재인이 석유 등 정유 제품 팔십 톤을 북한 개성공단에 반출했다고 합니다. 안보리 결의안에는 정유 제품의 대북 반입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북한으로 넘어간 검수 품목에는 정유와 발전기뿐 아니라 건설에 필요한 각종 자재와 귀금속까지 대북 금지 품목 육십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입니다. 그런데도 kbs와 엠비씨는 조용합니다. 여러분, 유엔 안보리 결의안이 무엇입니까? 오로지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최고의 압박 카드가 아닙니까? 그런데 북한 핵의 직접적인 위험 앞에 놓인 당사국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안보리 대북 제재 위한 사항을 공영방송인 kbs와 엠비씨는 왜 심도 있게 집중적으로 보도하지 않나요? 이게 그저 감춘다고 조용히 지나갈 문제입니까? 그런데 이상한 것은 우리 정부의 태도입니다. 우리 스스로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도, 그런데도 관세청의 수사 발표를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문제가 된 남동발전과 대금 지급 창구로 이용된 시중은행이 선의의 피제, 피해자라고 합니다. 몰랐으니까 잘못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모든 위법 사항은 몰랐다고 하면 되는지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될 상황인 것 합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도 다른 분이 말씀하셨지만 이번 이월 북한 만경봉호가 묵호공항에, 묵호항에 온 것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 당시 정체불명의 대형 트럭들이 뭔가를 열심히 실어 나르는 장면이 한 언론사에 포착된 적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여기서 합리적인 의심을 저희들이 할 수 있습니다. 최근 팔월 구일 전주 엠비씨에서 농협 미곡 처리장의 이십억치 쌀 천 톤이 갑자기 사로, 사로, 에, 사라졌다고 보도를 합니다. 왜 공영방송들은 이런 사건을 보도하지 않는 것입니까? 쌀 백 톤, 천 톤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쌀값이 지난 삼십칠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북한과의 이 엄청난 일 이외에 우리 선배 세대가 피땀 흘려 일궈 놓았고 우리 자신과 우리의 후세들이 살아가야 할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국군을 현재 해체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국정원과 기무사, 경찰의 정보 라인을 싸그리 마비시켜 놓았습니다. 아마 여기 나와 있는 정보관들도 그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정부는 누구를 위해 그런 일을 일사천리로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까? 역시 그들을 내세우는 건 인권입니다. 그리고 또한 언론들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안보 위험성은 여러분, 그러니까 언론인 여러분들은 그냥 피해갈 것 같습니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계속 발생하는 것입니까? 언론인 여러분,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정당한 물음에 공영방송의 책임자 여러분들께서는 적극적인 대답을 해주십시오. 왜 국민의 눈과 귀가 되어 정권을 비판하고 감시해야 할 언론이 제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까? 요즘 공영방송이나 kbs와 엠비씨의 한쪽으로 치우친 보도 탓에 잠이 안 올 지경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뭐뭐라고 하면 두 번씩만 구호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첫째, 공영방송 kbs와 엠비씨는 문재인 정권의 안보리 제재 위반 사항을 숨김없이 비중 있게 보도하라. 둘째, 안보는 국민의 생존권이다. 공영방송 kbs와 엠비씨는 위중한 우리 군 해체 상황의 심각성을 있는 그대로 숨김없이 집중 보도하라.
셋째, 언론 불신 조장하는 양승동 kbs 사장과 최승호 엠비씨 사장은 즉각 사퇴하라. 넷째, 민생은 외면한 채 북한만을 이롭게 하는 문재인 정권은 즉각 퇴진하라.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고 얼마 전에 저희가 자유연대를 설립을 하고 출범식 할 때도 우리 강민구 대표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면 또 얼마나 저희가 공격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태극기 집회, 토요일 집회는 계속 유지가 돼야만 합니다.